자, 칠석입니다. 쭉 오다가 가장 큰 거 위에 다섯 마리 이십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. 주변 이십일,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, 속씨알 십팔에서 십구, 사이즈가 좀 큰 칠석입니다. 자, 속씨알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속씨알 큽니다. 작은 조기가 아니에요. 요즘 나오는 칠석에선 큰 거 잘다고 하는 것이 이게 제일 작습니다. 최근에 나온 칠석 중에 가장 크네요. 자, 씨알 좋은 칠석, 칠석 조기입니다. 자, 갑오징어입니다. 숙회로, 통찜으로, 뭐 다양한 양념으로 제육볶음, 돼지고기랑 같이 궁합도 좋고요. 겉에 씨알이 열네 마리가 좀 크고 열두 마리 크고, 열두 마리 평균적으로 큰 거 열두 마리고요. 속씨알 보여드릴게요. 씨알 차이가 편차가 있습니다. 옆집 건데 만한 거 잘 안 보이시겠구나. 이러, 이 정도. 자, 중간짜리 막 섞여져 있습니다. 사이즈가. 그리고 씨알이 아주 아주 새끼들은 없네요. 씨알이 나쁘지 않습니다. 좀 작다고 하는 거 위주로 좀 보여드리는데, 이런 친구들, 이런 친구들 역시 좀 큰 거. 자, 겉씨알, 겉씨알 이만하고요. 속씨알 요만한 것들. 갑오징어, 갑오징어입니다. 한 상자 가득 들었어요. 약 십오 킬로그램 이상 됩니다. 한 십팔 킬로그램? 십팔 킬로그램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갑오징어입니다. 자, 한띠 파갈치입니다. 파갈치 오랜만에 좀 준비했어요. 속씨알 옆집감 봐보겠습니다. 속씨알 좋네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손가락 세 개씩 나오네요. 약한 삼지에서 딱 삼지, 통통한 놈도 한두 마리 있고요. 전체적으로는 삼지, 삼지에서 약한 삼지 섞였는데 중간에 통통한 친구들도 섞여져 있다. 자, 이놈 이씨알 손가락 세 개씩 다 나오고요. 이놈은 또 사이즈 좋네요. 파갈치는 손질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배 다 갈라서. 네, 배 쪽이 좀 약해요. 참고하십시오. 세 개 넘어가는 친구들도 조금 섞여져 있고요. 자, 한띠, 한띠 파갈치입니다. 이십 미 병어입니다. 이십 미 사이즈 좋은 이십 미예요. 오늘 이십 미는 아주 좋습니다. 오늘 물건들 사이즈가 좋아요. 이십 미인데 이렇게 큽니다. 큰 것들 많이 들었고요. 보통 한 두 마리에서 네 마리 정도 들었는데 이십 미 많이 들었습니다. 병어를 좀 많이 잡아서 큰 거를 이리 싹 뺐네요. 자, 이십 미 큰 사이즈, 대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십 미에서. 자, 자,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. 큰 사이즈 이십 미예요.
자, 민어 통치 육 미입니다. 오십 센티미터에서 오십오 센티미터. 이 상자 하나가 오십오예요. 이 친구는 오십오 센티미터 넘어가고, 이 친구는 딱 오십오, 오십오, 오십 센티미터에서 오십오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민어 매운탕 거리도 좋고 한쪽 썰어 드셔도 되고요. 전으로 드셔도 되고, 말리기 좋은 날씨입니다. 요즘 말려서 쪄 드셔도 좋고요. 민어입니다. 이십 미 고등어입니다. 한 상자 이십 마리든. 자, 엎어서 속씨알이에요. 지금 위에 보이시는 게 속씨알 이십 미. 이게 겉씨알 이십 미 고등어입니다. 기름 차가지고 좀 맛있어요. 절여 드셔도 좋고 구워 드셔도 맛있습니다. 이런 밑씨알, 속씨알. 자, 이십 미 한 상자 이십 마리든 이십 미 고등어예요. 자, 나막스 탕거리입니다. 약 오십 센티미터, 오십오 센티미터 전후되고요. 매운탕 끓여 드시면 좋습니다. 겨울철에 따뜻한 국물로 좋고요. 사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나막스 팔 미, 십 미 되네요. 이 친구는 또 작은 거. 마리수가 좀 더 들었고 조금 더 씨알이 좋고 팔 미, 십 미 두 가지 있습니다.